지역사회 감염자가 구십구 일 연속 나오지 않았다고 발표하던 베트남은 다낭시에서 백 일 만에 확진자가 나오면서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으로 번져가고 있습니다. 이십오 일 처음으로 지역사회 감염자가 나온 뒤 하루 뒤에 바로 같은 다낭시에서 확진자가 나오게 되었고 이십칠 일을 기준으로 최소 열한 명 이상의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걸로 확인된다고 베트남 언론은 전했습니다. 더욱 문제가 심각한 점은 다낭 병원의 의사 네 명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의료진마저 결국 바이러스에 뚫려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다낭에 거주하고 있는 한국 교민들의 커뮤니티에는 이미 다낭은 알려진 것 이상으로 상황이 심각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소식들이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다 합니다. 현재 베트남에는 수만 명의 잠재적 접촉자가 존재하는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자가격리 및 대량 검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는 하지만 현재 베트남의 의료 시스템을 생각해봤을 때 과연 가능할지 의심스러운 상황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십칠 일 다낭병원에 격리되어 있던 자가격리자 및 가족들 삼십여 명이 병원을 탈출하는 일까지 발생하였습니다. 현재 대대적으로 추적을 하고 있지만 다시 잡힌다고 하더라도 만약 도망친 환자들 중에서 확진자가 있다면 현재 다낭시를 그야말로 지옥으로 빠뜨리는 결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호치민시 인민위원회는 칠월 일일 이후 다낭시를 방문한 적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격리 조치를 시행하고 있으며 자발적으로 거주지 관할 의료기관에 신고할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실 베트남 현지 거주민들에 의하면 사태 초기 완전 봉쇄를 택하고 전염병 청정국가 이미지를 정부가 계속해서 언급하자 베트남 주민들은 사회적 거리두기 및 마스크 착용을 소홀히 한 것이 사실이라고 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베트남이 처음부터 무작정 틀어막았기에 그나마 지금 정도의 선방을 한 것이 아니냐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건 계속해서 바이러스를 막았을 경우이며 만약 지금처럼 바이러스에 결국 방어막이 뚫려버리게 된다면 전 세계에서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을 수 있습니다. 베트남은 누구나 아는 것처럼 의료 서비스나 기타 수준이 선진국과 비교하여 턱없이 부족한 수준이고 대가족이 모여 살며 위생 수준 또한 그렇게 높다고는 할 수 없기에 이렇게 확진자가 나와버리면 통제할 수 없는 수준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또한 해외 투자자와 관광객이 국가 수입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베트남은 서서히 하늘길을 개방하는가 했지만 이번 사태로 인해서 결국 다시 폐쇄의 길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다낭시는 계속되는 확진자 발생에 각급 학교에 휴교령을 내리고 마사지숍과 술집 등 식당의 영업을 금지함과 동시에 엄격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다시 시행하고 모든 관광객 유입을 이 주 동안 전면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조금이나마 다시 관광을 재개하고 수입을 올리고 있던 다낭 주민들에게는 그야말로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베트남의 재앙은 이제부터 시작되고 있다고 보는 의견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다낭에서 남쪽으로 무려 백사십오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꽝응아이성에 거주하고 있는 십칠 세 남성이 또다시 확진자로 판정났기 때문입니다. 또한 다낭시에서 감염된 확진자가 확진 판정을 받기 전 호치민시에 방문한 사실도 밝혀져 베트남 당국은 그야말로 최악의 비상사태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에 호치민시와 더불어 하이퐁시 등 베트남 다수 지방정부도 최근 다낭을 방문한 주민들을 대상으로 신고 후 자가격리할 것을 요청하고 있지만 한국 국민들처럼 정부의 정책에 쉽게 호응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제 와서야 결국 바이러스에 무너진 것인지 아니면 계속해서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지만 베트남 정부가 이를 통제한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의료 시스템 수준의 한계가 있는 베트남은 결국 다시 폐쇄의 길을 택할 수밖에 없어 보이고 여기에서 오는 피해는 오로지 베트남 국민들의 몫이 될 것이라는 의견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한국 역시 계속해서 한국과의 교류를 원하는 베트남 정부의 태도를 조금 더 세심하게 검토해볼 이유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물론 베트남에 있는 한국 기업인들의 입장에서는 또다시 베트남으로 가는 항공이 차단된다면 마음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겠지만 그래도 지금 상황에서는 최대한 베트남을 멀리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최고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최근에는 하노이의 진도 오 점 삼의 지진까지 발생했고 오십 명에 가까운 중국 밀입국자가 적발되는 등 베트남의 현 상황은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과연 그렇게 세계적으로 전염병에 잘 대응했다고 자부하던 베트남이 이 위기를 어떻게 이겨나갈지 궁금해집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